안녕하세요. 똑똑한 모유수유의 김윤영입니다. 이제 모유수유를 하다 보면은요, 유방에 이제 콕콕 찌르는 듯한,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증상이 있는 원인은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원인과 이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모유수유일 경우에는 유방이 아직 모유수유의 자리를 잡기 전이고 적응을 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제 젖이 돌 때라든지 젖이 조금 찼을 때라든지 엄마의 수유 간격이 벌어졌을 때 이러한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찌릿찌릿한 젖이 도는 듯한 증상이 있을 때 수유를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또 초기에는 이 수유 간격이 3시간 이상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상들은 이제 점차적으로 수유를 하면서 유방 기능이 좋아지면서 보통 한 2개월에서 3개월 사이에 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기가 젖을 제대로 물지 못했거나 수유 자세가 나빠서 유두에 상처가 생겼을 경우에, 아기가 젖을 제대로 깊숙이 물지 못했을 경우에 이러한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엄마 유두에 상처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 보시고요. 우선 상처를 해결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정확한 젖물리기와 수유 자세를 알아 교정을 하셔야 합니다. 사출이 너무 강해서 아기에게 이제 수유를 하는 동안에 유방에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강한 사출로 인한 통증은요, 이 유관을 통과할 때 젖이 유관을 통과하면서 유관이 늘어나면서 생기는 증상인데요. 이제 이런 형태의 유방 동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개 모유 수유를 한 지 한 달에서 한 두 달이 지나면서 저절로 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근데 다만 사출이 너무 심할 경우에는 아기가 먹다가 캑캑거린다든지 살에 걸린다든지 이런 문제를 보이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엄마 젖양을 줄이는 것이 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갑자기 젖이 채워지면서 유관에 통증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유방 통증으로 찌릿찌릿한 통증으로 느껴지는데요. 이러한 통증은 대개 보통 한 수유 직후에 많이 나타나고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유를 지속하시면서 유방 기능이 점차 좋아지고 아기와 엄마의 수유 패턴이 잘 맞춰지고 하면서 이러한 통증이 점점 좋아지게 됩니다. 그다음에 유질이 좋지 않아 이제 젖에 젖 찌꺼기가 많을 경우에 유방이 찌릿찌릿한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임신 중에 기름지고 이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지는 않았는지, 또는 이제 지금 수유 중에 엄마가 그러한 음식들을 자주 먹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엄마가 수유 중에 모유 수유 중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로 식단을 바꾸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모유수유 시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모유수유 강의에서 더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